지금 이 시간 우리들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절기를 기다리고 또 하루하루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셨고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음 당하시고 부활하시는 고난과 죽음, 부활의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새롭게 다질 수 있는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당하심과 죽으심과 부활을 생각하는 고난주간 부활주일이 한 주 앞으로 다가옵니다. 이런 시기들이 되어지면 정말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 복음이신 예수님에 관한 우리의 믿음의 내용들을 새롭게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보내는 거의 마지막 일주일간의 이 중요한 시간들을 오늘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이 결정적인 일들을 시작하시기 위한 첫걸음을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에게 이 시간은 중요하고 때로는 절박한 심령으로 가득 차 있는 시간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을 향하고 있지만 그 무리들 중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긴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심정 가운데는 자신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진짜 목적을, 복음 중에 복음인 그 고난과 죽음과 부활의 이 결정적인 사건을 온몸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가슴 떨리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이 예루살렘을 들어오고 계십니다. 많은 순례객들이 함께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모습이라면 조용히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티나지 않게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그래서 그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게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렇게 일반적인 모습으로가 아니라 사람들 눈에 잘 띄지 않는 모습이 아니라 아주 특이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란 듯이 특별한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메시아로서 자기의 신분을 숨기고 드러내지 않으시고 조심시키셨던 주님의 모습과는 극히 대조가 됩니다. 아무도 탈 것을 타고 들어가지 않는데 예수님께서는 유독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고 있습니다. 굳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것에는 우리 예수님께서의 특별한 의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 3, 4km의 거리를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환호를 지르며 온 예루살렘 성에 난리가 날 만큼의 그런 굉장한 이벤트를 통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이 다리가 아프셨습니까? 왜 예수님은 그런 특이한 모습으로 그의 공생애 사역에 가장 결정적인 일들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간절했습니다. 그의 생애의 마지막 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진짜 중요한 목적들을 이루시기 위한 첫걸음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실 때에 그 뜨거웠던 마음들, 그 열정들, 그 사랑을 오롯이 드러내고 죽음으로, 고난으로, 십자가로 그 길을 가시기 위한 걸음을 시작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순간부터 자신이 어떤 신분으로 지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고 있는지, 그가 어떻게 고난당하고 죽임당하는지, 그것을 통해서 그가 이루고 싶고 세우고 싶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세워지는 것인지를 그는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주님의 간절한 기대가 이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그대로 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 간절한 사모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매년 지나가는 하나의 절기처럼 눈 딱 감고 지나가 버리지 말고 다짐하고 기다리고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그 결정적인 심정을 가지고 입성하는 그 마음 그대로 우리도 예수를 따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특이한 방법으로 입성하십니까? 예수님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어떤 신분으로 지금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고 있는지, 자기가 누구인지 예수님은 이 모습을 통하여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의도적인 행동을 하십니다. 제자들을 보내시며 맞은편 마을로 가서 거기에 묶여있는 나귀 새끼를 풀어서 가지고 데리고 오라 그러십니다. 그리고 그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십니다. 왜 나귀입니까? 구약에서 나귀는 왕적 지위 또는 메시아와 긴밀하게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야곱이 죽음 앞에서 자기의 12아들을 축복하고 예언할 때에 유다 지파로부터 나올 통치자를 예언하면서 그 유다 지파로 오실 그 통치자와 함께 나귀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나귀 하면 왕의 권위를, 왕적 지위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에 등극할 때에도 나귀를 타고 왕의 자리에 등극하게 되어집니다. 결정적으로 예수님 이 모습은 스가랴 선지자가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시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의 왕이 그 성에 들어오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그대로 지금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들어오십니다. 나귀 새끼라 그랬습니다. 마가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 새끼가 강조되어지는 게 아니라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오직 왕을 위하여서 예비되어진, 오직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예비되어진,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 왕이 타고 그 성으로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왕의 신분으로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그 아들을 이 땅에, 이 성에 보내시는 그 특별한 목적을 가진, 특별한 사명을 가진 왕이심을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에서도 왕이신 예수님이 드러나지만 그를 맞이하는 무리들의 모습 속에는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제자들이 그 나귀를 데리고 와서는 안장이 있을 리 만무한 그 나귀 위에 자기의 겉옷을 덮어서 안장을 대신해서 깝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펴서 바닥에 깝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무 가지를 꺾어서 환호합니다. 앞에서 까고 뒤에서 따르며 다윗의 자손이라 환호하며 그 왕 메시아를 맞이하고 환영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왕에 대한 충성들, 우리를 모든 억압에서 승리케 하실 승리하신 왕에 대한 환호들, 정말로 하나님 약속하신 다윗의 나라를 회복시키실 그 왕으로 예수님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이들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기다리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고 확인해야 될 질문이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에게 왕으로 입성하고 계신가? 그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나의 통치자로 내 삶에 들어와 계신가? 정말 그분은 내 가정과 내 자녀의 삶과 우리 공동체의 영원한 통치자로서 왕의 자리에 그분은 임재해 계신가?
그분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메시아이신가? 고난주간이 다가옵니다. 부활주일이 다가옵니다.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 그분은 나의 영원한 통치자이시고 왕이십니까? 그 왕을 우리는 맞이하고 그 왕을 환호하고 그 왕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 다가올 부활주일과 고난주간, 그 예수님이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힘들 가운데 실제로 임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입술로서 왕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왕으로서 그분 앞에, 그분의 말씀 앞에 부들부들 떠는 그런 백성으로서 우리가 왕을 맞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왕이 세우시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환호한 무리들은 이 왕을 무슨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환호하고 있습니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리라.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의 조상 다윗의 나라를 회복시킬 거다. 이제 하나님이 드디어 우리를 구원하실 거다. 이제 우리가 이 억압 가운데 우리가 눌려 있는데 이제 이 왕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호산나 호산나 노래하고 있습니다. 호산나는 말은 오늘 우리를, 이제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외침입니다. 이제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이 시간을 기다리며 압제와 가난 속에 힘겨워하며 구원의 열망을 간절히 불태워왔는데 이제 그 왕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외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영광과 주권과 국가와 군대와 모든 부와 모든 것을 회복시킬 그 왕을 그들은 갈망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이 무리들이 앞에서 따르며 뒤에서 따르며 가지를 흔들며 옷을 깔며 목 터지라 외치고 있는 그 왕 호산나라 외치고 있는 이들이 꿈꾸고 기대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이들이 무엇을 환호하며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까? 잃어버렸던 권력들, 로마 정부에 빼앗겼던 힘들, 부와 성공, 돈으로 세워가야 할 나라인데 우리가 모든 것을 빼앗겨서 이렇게 비참하게 살고 있는 우리의 삶들, 이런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실 구원자, 이 모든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회복시키고 구원하실 그 왕을 그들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칼과 창과 돈과 전략과 사람으로 힘으로 세워지는 그 나라, 이런 것들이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억눌려 있었는데 이제 왕이 오셔서 우리를 이것들로부터 구원하실 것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로 사람에게 주관을 당하고 권세를 당하는 자였는데 이제 그 왕이 이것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주관하는 자로, 권세 부리는 자로, 높은 자로, 큰 자로 우리를 회복시킬 구원할 왕을 그들은 노래했습니다. 부와 영광을 추구하는 나라, 큰 자가 되려는 나라, 높은 자리에 오르는 나라, 그런 나라를 그들은 꿈꾸며 노래하며 춤추며 목이 터져라 호산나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대대로라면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고 보좌를 향하여, 왕좌를 향하여 올라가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 왕은 왕좌로 올라가지 않으시고 십자가로, 갈보리로, 죽음으로 오르셨고 무덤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정권에서 그 억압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기를 간구했지만 그 왕은 그 외침을 뒤로하고 우리를 모든 죄와 죽음, 모든 압제의 근본적인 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와 죽음으로 내려가셨습니다. 로마라는 표면적인 악으로부터 구원받기를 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온 인류를 죽음 가운데 이끄는 그 죄의 뿌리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로 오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땅, 팔레스타인 땅의 회복이 아니라 그를 바라는 온 열방, 온 우주의 회복을 꿈꾸며 그 왕은 십자가로 죽음의 자리로 올라가셨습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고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그 존귀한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한 그 왕으로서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그분은 십자가로 올라가셨습니다. 다가오는 고난주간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분을 노래하면서 우리는 그분을 향하여 호산나 환호하지만 무엇으로부터의 호산나입니까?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을 우리는 노래하고 꿈꾸며 기대하고 그분을 따르고 있습니까? 없어도 살 수 있는 것, 작으면 불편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돈으로부터의, 가난으로부터의 구원입니까? 병으로부터의 구원입니까? 불편하고 고통스럽고 아프지만 그래도 살 수 있습니다. 외로워도 살 수는 있습니다. 불편하고 힘들고 아프지만 그래도 살 수 있습니다. 우린 이런 것들로부터의 구원을, 이런 것들로부터의 구원을 노래하며 호산나 그를 외치고 있습니까? 없으면 안 되는 것들, 이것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들, 죄와 영원한 죽음, 그 사망의 고통에서 이 왕이 없으면 그것으로부터는 도저히 안 되는 그런 문제를 향한 구원의 노래를, 호산나를 우리는 외치고 있습니까?
없어도 살 수 있는 것, 작아도 괜찮은 것, 오로지 그런 것들로부터의 구원과 호산나를 외쳤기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의 교회가 힘을 잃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향기와 소금과 빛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왜 이렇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지만 이 나라는, 이 교회는 기독교라고 그렇게 욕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까? 예수를 따르면서 나의 겉옷을 벗으며 그를 따르며 충성하려고 하는, 그러면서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취하려고 하는 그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정말 없으면 안 되는가? 한 밖에 없는 나의 인생의 삶을 어디에 걸겠습니까? 큰 집 없어도 작은 집에서 살 수 있습니다. 큰 차를 가지지 못해도 작은 차 있어도 됩니다. 화려하게 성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이 없으면, 이것으로부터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없으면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노래하고 부르고 기다리고 사모하고 있는 그 왕, 그 나라 어떤 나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정직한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세상이 환호하는 나라입니까? 세상이 가진 것보다 더 크게 나를 가지게 해달라고, 더 큰 자의 자리에 얹게 해달라는 그런 호산나를 노래하지 말고, 내 삶 가운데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죄와 죽음과 영원한 운명에 대한 구원을 노래합시다. 그리고 내가 품고 있는 나의 가족들, 내가 아니면 그 누구도 품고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사람이 없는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 그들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것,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것, 정말 구원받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문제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호산나로 오신 그분이, 십자가에 오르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분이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지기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서야 합니다. 그분은 이런 호산나로, 이런 왕으로, 그분이 세우신 나라는 이런 나라입니다. 우리가 그 나라를 꿈꾸며 기다리며 사모하며 주를 따라야겠습니다. 우린 이런 나라, 이런 왕의 백성이고 이런 나라에 속한 시민들입니다. 예수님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방법으로 세워지는 나라입니까?
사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 전에 마가의 증언에 따르면 최소 3번 이상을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너희들의 기대처럼 내가 왕좌에 등극해서 나라를 세우고 너희들을 영의정, 우의정, 장관으로 세우고 너희들이 한자리 차지할 그런 나라를 내가 세워주는 것이 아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것이고 그들이 나를 죽이기로 결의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의 손에 나를 넘겨줄 것이고 그들은 나를 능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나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3일 후에 살아날 것이다. 제자들의 귀에는 3일 후에 살아날 것이란 말은 가당치도 않은 말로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예수님의 경고와 말씀을 따르면서 여전히 누가 더 큰 자인지, 누가 더 높은 자인지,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지를 싸우고 다투고 화내고 그들 가운데 분쟁이 일어났던 제자들입니다. 예수를 따르면서 호산나라 외치는 무리들의 마음과 기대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군대를 모으고 그 왕권을 회복하고 로마와 싸워서 다윗의 그 영광의 나라를 회복시킬 것이라고 그들은 기대하며 노래하며 예수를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다윗처럼 그들의 나라를 회복했던 유다 마카비처럼 싸워 칼과 창으로 만들어지는 회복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환호를 뒤로하고 골고다로 십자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섬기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어주기 위하여 죽음의 길로 가셨습니다. 그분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죽음의 섬김을 하기 위해서 하늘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고난받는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심 자체가 이 죽음의 길을 가고 대속의 제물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 위한 섬김에 순종하는 걸음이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를 내어주는 섬김을 향한 순종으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사실 본문에서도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풀어라고 시켰던 제자들의 마음이 의아했을 것입니다. 의아했을 것입니다. 훔쳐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은 묻지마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 뭔가 뜻이 있겠지 하고는 가서 풀어오는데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풀어가느냐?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그러니 묻지마 순종으로 그들은 내어줍니다.
예수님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을 따랐던 교부들과 사도들과 초대교회들의 성도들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기독교 역사관 그의 복음과 그의 나라를 위하여 순종하며 피 뿌리고 목숨 뿌리고 자신의 삶을 다 내온 순종 위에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까지 세워져 왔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예수님의 순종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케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 나라는 칼과 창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능력과 부와 나의 지혜와 나의 힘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큰 자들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신을 낮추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내어주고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남을 나보다 더 높여주는 그런 사람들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그의 나라를 세우시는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를 따르고 순종하는 자, 그들에게 구원의 근거가 되어주시는 왕이십니다. 고난주간이 다가옵니다. 부활주일이 다가옵니다. 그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나라가 결정적으로 서게 되어지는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다시 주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내 가운데 새겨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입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왕이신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처럼 그렇게 세워지는 그런 원칙으로 돌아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를 내어주고 나를 부인하는 이 섬김의 순종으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이 고난주간을 준비하며 기다리며 이 예수님을 환호하고 기뻐하고 기억하고 기념하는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분은 나의 왕이신지, 그분을 통하여 내가 세우고자 하는 나라, 궁극적으로 내가 구원받아야 할 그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것이 필요한 나의 VIP들은 또 누구인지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요. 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자기 부인과 겸손과 순종의 삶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고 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면서는 진지한 성찰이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매일 성경을 통해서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주님을 차근차근 따라가십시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 더욱 진지하게 열심히 주를 따르십시오. 한 주간을 준비하십시오. 새벽을 깨우기를 다짐하든, 아니면 이 한 주간을 교회에서 밤을 새우며 교회에서 잠을 자며 기도하기를 다짐하든, 금식을 하며 기도하든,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든, 이 예수를 따르고 그 왕을 따르고 그 나라를 꿈꾸며 그 나라를 세워가는 순종과 겸손과 자기 부인의 삶을 내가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따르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부활주일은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자 우리는 매년 부활주일을 증인이 되는 그런 날로 지킵니다. 누군가에게 호산나 우리의 왕을 전해주고 그가 죽음에서 부활했다는 이 놀라운 부활의 증인이 되어지는 그런 한 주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섭시다. 이 믿음의 길을 따르고 주를 따르는 우리의 걸음을 우리 주님은 귀히 여기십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을 내치지 않으시고 끝까지 끝까지 품고 하시는 주님을 보십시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도 그와 같습니다. 우리 주님을 따릅시다. 주님을 깊이 묵상합시다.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그 왕을 섬기는 순종의 삶을, 자기 부인의 삶을 우리가 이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지나면서 한 걸음 더 하나님께로 깊이 나아가는 그런 경건한 성숙이 있는, 경건한 성찰이 있는 그런 복된 시간들로 채워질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